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의 엄영입니다. 유학이라고 하면 대부분 영어권으로 가시는 유학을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유럽에는 독일어를 하는 독일도 있죠. 오스트리아도 독일어를 같이 하는데 독일 쪽으로 유학을 가거나 조기 유학을 자녀를 보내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런 독일에 관련된 정보들을 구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독일 출장 다녀오면서 하이델베르그라고 하는 지역을 제가 다녀왔는데 거기에 어학원 한 곳이랑 미팅도 했었고 또 그 이후에 이제 온라인상으로 어, 하이델베르그에 있는 어학원 한 곳이랑 미팅을 했는데 거기에 한국인 담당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독일어에 관련된 가정도 소개해 주시고 아이가 고등학교나 이렇게 중학교 쪽으로 조기유학을 가게 되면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것들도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담당자분께서 한국어와 영어의 시범 수업도 제공하고 있는데 그런 라이브 수업을 제공하려고 한다고 해요. 날짜는 5월 19일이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독일 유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제가 이쪽으로 링크를 연결해 드리거나 담당자분을 카톡으로 이렇게 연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볼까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독일에 계시는 한국 담당자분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날짜는 5월 19일인데 아직 시간에 대한 건 없거든요. 그래서 개별로 예약을 해가지고 상담을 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에이전트이긴 하지만 제가 독일의 많은 것들을 다 알지 못하고 저에게는 정보의 부족함이 있는데 현지에 계신 분이라면 또 그 어학원의 담당자분이시라면 비자 관련된 부분이나 코스 관련된 부분이나 학교 입학에 관련된 부분들까지 총체적인 부분들 다 상담해 주실 수 있으니까 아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관심 있는 분들 댓글이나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